보니 보니 보
하니 하니 하 하니
보니 보니 하니 예. 매일매일 이 시간을 기다려왔어.
여기 여기 모여
우리 우리 만나.
오늘도 재밌을 거란 느낌적인
우리들이 기다려온 바로 그 느낌.
보고 싶어
보니 하니 하 하루 종일 보니 하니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또 또 보고 또 보고 보니 보니 하니 예.
하니
네, 친구들
안녕. 보니 갑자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하니 몰라요? 벌써부터 새로운 보니 멋지다고 난리예요 난리. 네, 서울호성 친구가 보니 오빠 멋져요 라고 보내줬고 시연이 친구가 보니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 라고 보내줬네요. Thank you.
그래요? 보니 그 옆에 있는 하니 응원글은 못 봤나 봐요. 우리 친구들이 하니한테서 응원 메시지 엄청 많이 보내줬거든요.
오.
먼저 우리 최은우 친구가 하니 옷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비결이 궁금해요 라고 보내줬고요. 그 다음으로 파인애플 좋아 친구는요. 하니 너무 좋아요. 오늘도 힘내요 라고 보내줬거든요.
네, 이렇게 보니 하니를 사랑해주는 친구들이 정말 많아요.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멋진 보니.
예쁜 하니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할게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고마워요. 사랑해요.
자, 그럼 오늘도 신나는 톡톡 보니 하니 기차 나와라 뿌잉뿌잉.
퀴즈쇼 시작해볼까요?
네, 오늘은 엉뚱남매 공작소,
알쏭달쏭 도서관, 기구상황, 우리모 엑스파일, 행운의 돌림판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모바일 카드 대결,
방송 내내 스마트폰을 통해 퀴즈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여 방법 알려드릴게요.
보니하니.kr 웹사이트에 접속해 이름과 전화번호를 등록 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 얼굴이 궁금해요. 친구들의 프로필 사진을 올려주세요.
퀴즈 메뉴를 누르고 준비하고 있다가 문제가 나갈 때 정답을 선택해주세요.
단, 카드 대결은 미리 공지사항에 카드 대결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 신청해주세요. 4명을 추첨해 보니하니와 함께 마지막 카드 대결을 할 기회를 드릴게요.
네, 카드 대결 우승한 두 친구 모두 행운의 돌림판의 주인공이 된다는 사실.
자, 그럼 우린 대박 쪽박 실험실로 떠나볼까요?
그럴까요? 가봅시다.
Go go go!
뭐지? 아니, 대박적박 실험실 오늘 왜 문을 닫았지?
아, 그러게. 닫으면 닫는다. 말을 해주지 정말. 엉뚱해.
보니, 그럼 우리 오늘 실험실 문도 닫았으니까 저거 같이 볼까요?
그래요.
엉뚱남매 공작소.
자독에 개주제 나에게 모욕감을 줘. 여차하면 감쪽같이 그림으로 울상. 아주 완벽하게 내가 뼈다귀를 뺏어가지고 골탕 한 방 제대로 먹여주겠어. 뼈다귀 뼈다귀 어디 갔어? 뼈다귀 어디 갔지? 어디다 숨겼지?
아, 역시 놀이는 골목놀이지.
그치.
어? 뭐야 저거?
뭐야? 여기 그림이 왜 있지?
그러게, 그림이 있네.
근데 이 그림
응.
진짜 웃겨.
근데 이 그림 그것 좀 닮은 것 같지 않아?
응?
그 뭐더라, 모나리자?
뭐야?
모나리자?
모나리자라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모나리자가 어떻게 저렇게 엉망진창 생겼냐?
조금 닮은 것 같은데 아닌가?
모나리자는 <clears throat> 이렇게 우아하고 아름답지.
응?
봐봐.
우와, 아름답다.
우와, 아름답다.
자, 봐봐. 모나리자는 이렇게 신비로운 미소. 저 그림은 썩은 미소. 썩소라고 하지. 냄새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뭐 어쨌든 <clears throat> 모나리자의 수염을 그리는 등 못생기고 아주 우스꽝스럽게 패러디한 작품들이 많은데 저건 그것들 중에 하나인가 봐.
아, 그렇구나. 아, 근데 모나리자 보면 볼수록 예쁘다. 뭐 나랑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디가?
와, 나 말리지 마! 나 말리지 마!
아, 차도기 참아, 참아. 원래 뻐끔하니가 공주병이 좀 심해. 참아.
무슨 소리야? 나 문제 낼 거니까 말리지 말라고.
어?
<clears throat> 자, 이 그림, 모나리자를 그린 화가는?
아, 그런 거였구나?
아, 이거 쉽다. 바로 그 유명한 화가 미켈란젤로.
에이, 아니거든. 이탈리아의 레오나르도 다빈치거든.
아닌데.
둘 다 유명한 화가 같은데? 난 미켈란젤로, 구구마니 클릭. 난 레오나르도 다빈치, 뻐끔하니 클릭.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
미켈란젤로야, 미켈란젤로.
아니야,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니까.
아이, 미켈란젤로.
아니야, 아니야.
미켈란젤로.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
오?
이거 보라고. 다들 뻐끔하니 말이 맞다고 해줬잖아. 차독의 정답이 뭐야?
아, 정답은 이탈리아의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미켈란젤로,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
도레 레오나르도 다빈치요.
에?
이탈리아의 천재적인 미술가이자 기술자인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가 그린 모나리자는 신비로운 미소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초상화 중 하나야. 또 모나리자를 더 신비롭게 하는 것은 얼굴에 눈썹과 속눈썹이 없기 때문인데 당시 눈썹을 뽑는 것이 미의 기준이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원래 눈썹이 있었는데 이후에 지워졌다는 이야기도 있지.
아, 레오나르도 다빈치였구나.
그럼 내가 맞았지? 근데 그 그림 말이야. 어?
어?
잘못했어요.
그 그림이 없어졌어.
그러게.
어? 글쎄? 뭐야? 누가 고색 가져갔나?
그림 움직였던 것 같은데.
찾아봐, 찾아봐, 찾아봐.
찾아볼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난 그림 감상이나 해야지.
찾아줘.
아름다운 거 보니까 기분이 너무 좋다. 뭐야? 이거 차덕이 닮았다.
뭐?
어?
차도개?
응.
나?
응.
아, 어머, 명화들 속에는 다양한 강아지들이 나오긴 하지. 아, 혹시 이 그림 말하는 건가?
에?
응?
자, 이 그림. 마네의 철로에서 여기 이 여인 무릎에 안겨있는 아, 귀여운 아기 강아지. <laughs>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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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안 귀여워.
바로 이건데?
뭐야? 내가 구구보이던 너야? 뭐야? 내가 뭘 닮아?
차도개 진정해! 진정해!
친구야, 내가 저번에 빌려갔던 책 말이야. 쟤 대답이 없니? 친구야? 뭐야? 차독이랑 닮아서 내가 깜빡 속았네.
그니까.
참네. 아니, 내가 어딜 봐서 이 그림이랑 뭐가 닮았다는 거예요?
닮았네.
그 비명 질러봐.
비명?
우와, 진짜 똑같아!
우와.
복사한 줄 알았어.
우와, 똑같이 생겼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대박, 도플갱어.
우와! 근데 박 박사님, 뭐가 조금 달라지신 것 같은데?
어? 내가?
어?
응.
어? 그럴 리 없습니다.
뭐지?
아니요.
박박사입니다.
아닌데 그 뭔가, 아니 뭔가
뭐가 미묘하게 뭐가 조금 이게 살짝 뭐가 다른데.
아니야, 뭔가 아닐걸?
아니, 뭐가 좀 다른 것
릴리리야,
아이, 잠깐!
같은데.
릴리리야.
여기서 문제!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구구보니 너가?
자, 과연 이 그림의 제목은?
아, 나 이거 알고 있지. 이건 깜짝 놀라서 소리 지른다는 뜻을 담고 있는 절규야.
맞아, 절규야.
그렇지?
아, 무슨 소리야. 어떻게 붕어말을 믿을 수가 있어. 저 그림 딱 봐. 이렇게 어머나 이 표정이잖아. 이 그림의 제목은 바로 어머나 이거야.
진짜 지금 상황이 어머나다.
어머나?
박 박사님 얼굴이 더 붕어 같거든요.
뭐라는 절교야.
절규 맞거든요.
절교야, 절교.
하, 좋아요. 틀리면 딱밤 한 대.
그래, 한 대 받고 한 대 더.
하, 콜! 하.
하하.
자, 그럼 진정하고 우리 친구들 의견 물어볼게요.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해?
그래요.
절규 맞거든요.
어머나 맞거든요.
진짜 어머나다. 진짜 어머나 세상에. 절규.
어머나.
아, 진짜 어머나다. 눈썹 어디 갔...
어머나, 어머나.
이거 아니야.
아, 진짜.
눈썹 있어.
아, 진짜 절규 맞다고요.
잘못 봤. 아니야, 어머나.
아, 뭐야 진짜 지금.
결과는?
오.
거봐요.
하하.
믿을 수 없군.
구구몬이 정답이 뭐야?
정답은 어머나.
음?
역시 내 말이 맞았어, 릴리리야.
절규야.
그렇지.
절규야?
절규.
절규.
절규는 노르웨이의 화가 에드바르 뭉크의 작품이야. 뭉크는 붉은 구름과 비명을 지르는 인물을 통해 깊은 좌절에 빠진 사람의 마음을 극적으로 표현한 거래. 우울한 어린 시절을 보낸 뭉크는 평생 삶과 죽음, 고독, 불안에 대한 내적인 그림을 많이 그렸지.
박 박사님, 아는 게 대체 뭐가 있으세요? 이마 되세요? 아니, 손 좀 치워봐요.
아니, 그게...
그래! 뭔가 이상하다 했어. 눈썹이 없잖아. 아까부터 내가 계속 눈썹이 없는 거라고 생각이 나. 설마 진짜 아까 그 그림이. 어? 박 박사님?
박사님!
그래! 내가 이 꼴을 해서라도 너의 그 소중한 뼈다귀 뺏어가고 싶어서 왜 네가 나에게 모욕감을 주었으니까.
박 박사님, 아무리 그래도 제가 이 뼈다귀 뺏길 것 같으세요? 내 거예요, 내놔요, 붕어 아저씨.
자, 과연 둘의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자, 그럼 알쏭달쏭 도서관에서 정답을 맞힌 친구들 만나볼까요? 보여주세요. 바로바로 이 친구들 축하해요. 10친구 모두 선물 꼭 보내줄게요.
어머나, 박 박사님 진짜 그게 뭐예요, 진짜. 진짜 박 박사님 못생겨가지고 진짜 눈썹 내놔요, 내놔요.
다시 한번 말해봐.
침착해.
붕어 아저씨, 내놔요, 내 거예요.
내놔, 내놔.
멋있다. 나 닮았다.
뭐가?
이 조각 가만 보니까 날 닮은 것 같아. 바로 여기.
구구본이래?
오!
매혹적인 눈빛, 오똑하게 선 콧날, 날카로운 턱선, 그리고 완벽한 몸의 비율까지. 날 보고 조각한 게 틀림없다고.
아, 구구번이 그건 아니지.
뭐?
구구번이야. 이거는 미켈란젤로가 조각한 다비드 상이거든.
그래, 미켈란젤로가 어떻게 널 보고 조각하냐? 그리고 구구본이랑 하나도 안 닮았거든.
아니거든. 사람들이 나보고 조각 같다, 조각 같다 해서 어떤 조각인지 보니까 바로 이거였네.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
조각? 널 산산조각 내겠어.
내가 널 주걱으로 만들어주겠어. 말리지 마. 우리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차도개, 우리가 참자.
아, 네, 박 박사님, 우리가 참아요.
참아, 참아.
오, 차도개랑 박 박사님 웬일로 의견이 딱 맞았대요.
어, 그러네.
아, 비슷한 면도 뭐 있을 수도 있지. 아, 하이파이브. 아, 우린 안 맞아. 안 맞아, 진짜. 박 박사님, 진짜. 박 박사님.
차도개, 이 뼈다귀 내가 가져갈게.
박 박사님 거기서야. 내가 오늘 머리털도 다 뽑아놓으려니까.
안 돼, 차도개! 아, 구구본이 이럴 때가 아니야. 거울 그만 보고 우리 저거 같이 봐야지.
아, 그래. 긴급 상황 우리 몸 엑스파일.
엑스파일. 오!
오!
자동에!
네, 똑똑한 하니와
멋진 보니.
네.
당당한 장다운 생각.
네, 깜짝이야. 눈썹 어디 갔어? 너 눈썹.
오.
아, 들그리면 어떡해. 어쨌든, 자, 다 같이 외쳐볼까요? 모바일 카드 대결!
카드 대결! 와!
걱정하지 마. 내가 생방송 하면서 그려줄게.
고맙쓰고.
자, 어쨌든 친구들, 자, <laughs> 이번 주에도 보니하니.kr 사이트에 카드 대결을 신청한 친구들 중에서 4명을 추첨했구만.
잘 그릴 수 있나?
오늘의 출전 선수 보여
오. 주세요.
예. 자, 잘나보니 팀의 아이디 삼형제 친구와 아이디 보라 친구.
똑똑한 팀의 아이디 서현 친구와
쏠쏠이 친구.
네.
네, 반가워요. 그럼 먼저 보니팀의 아이디 삼형제 친구부터 자기소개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동초등학교에 다니는 정현수입니다.
네, 반가워요. 그럼 아이디 보라 친구도 자기소개 부탁해요.
보라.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시 새롬초등학교 4학년 김나연입니다.
와, 반가워요. 네, 잘나보니 팀 친구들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파이팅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좋아요.
자, 이제 똑똑하니 팀의 아이디 서현 친구부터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동초등학교 5학년 박서연입니다.
서현 친구 만나서 반가워요. 다음으로는 아이디 쏠쏠이 친구도 자기소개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 하늘초등학교 4학년 김한솔입니다.
한솔 친구도 만나서 반가워요. 우리 서현 친구, 한솔 친구, 하니가 하나, 둘, 셋 하면 큰 목소리로 화이팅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아, 잘했어요. 고마워요.
자, 매 라운드마다 카드를 더 많이 획득한 팀이 이길 수구. 하지만 두 팀이 카드의 개수가 동일할 경우가 있으고, 그때는 바로 동점인 상황.
오.
하지만 이럴 때는 맨 처음 카드를 더 빨리 넘긴 팀이 이김 수구.
자리 바꿔.
잘 그렸어?
<clears throat> 아, 잘 그렸어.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가장 먼저 카드를 뒤집는 팀이 유리하다는 사실. 자, 어쨌든 대결에 앞서 보니 팀이 이길지 하니 팀이 이길지 선택하는 시간.
네, 친구들 보니만 믿고 따라와요. Follow, follow me.
<laughs> 네, 갑자기요?
LT8. 네.
<laughs> 네.
어필해주세요.
친구들, 우리는 하니팀 친구들을 믿기 때문에 하니팀 친구들과 하니가 아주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친구들 하니 믿고 많이 많이 투표해주세요.
자, 지난주에 보니 팀이 처음으로 55% 정도 좀 넘게 나왔었는데, 자, 과연 오늘은 어떻게 될지. 자, 지금부터 친구들 클릭 클릭 클릭!
자, 누가 이길지 맞추는 친구들 한 명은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주겠으구.
보니팀인 거 알죠?
알았어. 아, 친구들 선택을 믿을게요.
자, 친구들이 선택하는 시간.
<laughs> 과연?
거기 불안해요.
자, 과연 오늘은 두 번째!
야!
하니팀이 다시 찾아왔구만. 야, 역시. 자, 오늘은 하니팀이 이길 거라고 예상해줬구만.
아, 아닐 텐데.
아, 좋아. 자, 그럼 이제 친구들끼리만 대결하는 1라운드 시작해 보겠구만.
1라운드 주제는 명화!
명화!
자, 오늘 알쏭달쏭 도서관에서 명화가 나왔수구.
그렇지. 이 수구수구 얼굴처럼 명화. 아, 눈썹 아주 잘 그렸구만. 이걸 그린 사람은 당당맨이구만.
당당맨.
그렇지. 이것처럼 오늘 어려워. 그림을 잘 보고 그 그림을 그린 화가 이름을 적어야 되는구만.
어렵수구.
아.
네, 맞아요.
어려워.
네, 그림 이름이 아니라 화가 이름이에요. 아니, 근데 만약 동점이 되면 어떡해요?
그렇게 된다면 승패를 결정할 수 있는 문제를 하나 더 내는 걸로 할게요.
그렇지. 자, 그렇다면 1라운드 준비하시고 시작!
자,
아, 이거 어려운데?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열심히 힌트를 줘야 되잖아요.
어렵구만.
오, 이거 알 것 같아.
아, 이 그림 유명하잖아요.
아니, 그림 제목도 어려운데 화가 이름은 더 어려운데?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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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따라, 반.
그렇죠.
고흐 맞췄구만.
왜 넘어갔죠?
야,
막 그림 넘어가. 아, 우리 친구 잘 맞춘다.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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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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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그렇죠. 이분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기역, 히읗,
홍길동.
김, 홍, 김, 홍.
디귿.
아닌가? 김, 김, 아, 뭐야, 뭐야, 뭐야. 생각 안 나.
응?
보니가 틀렸나? 뭐지?
맞지 않아요?
아, 보니 공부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된 거야?
맞지 않아요?
보니 틀린 것 같은데?
왜 안?
아, 시간이 지나서 안 되는구만.
아, 그래. 맞는데 왜?
패스. 아, 보니가 맞았는데.
아, 이분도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잖아요.
아, 이거.
시옷, 이응, 비읍.
맞아요. 그 우리 5만 원권 집회에 계신 저희 위인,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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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십니다.
아, 맞다. 아, 죄송해요. 제가 시옷 헷갈렸네, 제가.
자, and. 이 그림은 뭘까? And.
아, 공부해야 되겠네.
끝났수구.
자, 여기까지.
아, 진짜.
자, 이게 안 빠졌네.
이제 끝났어요?
<laughs> 자, 이거를 치워줄게, 내가. 자,
아, 부탁할게.
이렇게 해서 1라운드 승자는 하니팀.
결과가 1승!
아, 축하해요.
하이팀 1승!
네. 근데 1라운드가 이렇게 시작된과 동시에 바로 끝나버린 것 같아서 굉장히 당황스럽지만 우리 하니팀 친구들 당황하지 않고 잘해줘서 하니팀이 1라운드 이겼네요.
그렇지.
우리 친구들 고마워요. 우리 2라운드도 잘해봅시다.
축하해요. 네, 2라운드는 보니랑 하니가 도와줄게요.
예.
그래요. 2라운드에서 보니랑 하니가 열심히 도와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도 더더더 열심히 해주세요.
그렇지. 1라운드 대결하는 동안 수구수구가 나를 이제 그려줬구만. <clears throat>
뭐예요, 둘이 지금?
뭐야.
나를 그린 화가는 수구수구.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자, 무승부가 될지 2승으로 끝날지 다음 라운드 주제는 뭐죠, 수염씨?
가을 음식.
가을 음식?
아, 예. 가을 음식. <laughs> 자, 가을이 되면 나오는 제철 음식들이 많구만.
제철 과일이 있을 수도 있고 제철 채소가 있고 또 제철 생선도 있고 아주 많수구.
자, 사진을 보고 이름을 써주면 되겠구만. 동점이 될 경우에는 가장 먼저 카드를 뒤집은 팀이 이기겠구만.
자, 그렇다면 2라운드
알겠습니다.
시작!
시작!
3, 2,
아, 가을 음식도 어려운데요?
잘해야 될 텐데. 뭐야, 왜 안 보여? 아.
저기 나와요.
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가을 음식. 아, 누가 했네요, 이미.
오, 진짜 빠름 쓰고 지금.
가을 음식.
오늘 라운드마다 순식간인데? 어휴, 너무 빠른데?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진짜 잘한다.
어우, 정말 빨리빨리 맞춰주는데, 지금?
저건 뭐예요? 굴? 아, 이미 했구나.
굴?
아, 그거 있잖아. 꼬마. 그 작은 아이를.
꼬마?
자, 2라운드 파란색이 많죠?
아, 그렇군요. 저건 뭐예요?
아, 이거 동점일 것 같은데요?
낑깡인가?
이거는 그거 아닌가?
유자?
뭐야, 저게?
유자!
아,
맞았다! <laughs>
자, 결과 확인!
아.
아, 결과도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만.
뭐?
전 봤습니다.
10대 6으로 보니팀 1승 동점!
네, 10대 6이었습니다.
예!
네, 그래요.
자, 지금 1대1로 동점. 결승전 진출.
네, 이렇게 또 같이 뭉치니까 시너지가 2배.
진출했습니다.
본인만 믿고 따라와요.
아, 왜 자꾸 어디 홍보하는 것 같죠? 왜 자꾸.
오늘 무슨 광고?
<laughs> 오늘 자꾸 광고하는 것 같죠?
너 누구 몰래 광고하니, 지금?
아니에요.
<laughs> 오늘 자꾸 광고를. 아, 광고를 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네.
그렇지. 자, 광고주 여러분, 보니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
보니가 엄청 하고 싶대요.
한이도 같이요. 예, <clears throat> 저희도 같이.
네, 한이도 같이 하네.
네, 어쨌든 결승전 시작해 보겠구만.
아니요, 같이.
자, 결승전 3라운드 주제는 뭐죠?
보니 긴장해야겠쓰고, 수학!
뭐죠? 저 수학 잘해요, 수학 잘해요.
수학!
암산, 암산.
아, 그래. 암산, 암산.
진짜로?
보니 278 곱하기 43은?
네. 아이, 너무하다. 이거 신고식 같은 건가?
해볼
<clears throat>
이렇게 어려운 문제 대신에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의 곱셈 문제를 내겠쓰고.
생각도 안 하는 거예요? <laughs> 278 곱하기.
그렇지.
아, 그걸 하면 자신 있죠.
그렇죠.
그렇지.
뭐 한이가 자신 있어.
네.
한이가 또 계산왕이거든요. 뭐 암산 정도야 뭐 이렇게
아, 그래.
대결.
암산 정도.
순식간에 할 수 있어요.
대결.
아니, 21 곱하기 3은?
대결, 대결. 21 곱하기 3, 6, 13.
63.
자,
<laughs>
내가 더 빨랐어.
그렇다면은 3라운드 3,
아니, 내가 비슷했어, 비슷했어.
시작!
자!
갑자기 물어보면 당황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일단 첫 문제 내가 맞췄어요.
와후!
오.
막상 막하임 쓰고 지금.
카드를 가장 먼저 획득한 팀은 일단 한이 팀이구만.
그렇죠, 그렇죠.
친구들.
보니 엄청 빠른 쓰고.
보니 빨라.
오늘 연습했어요, 타자?
우와, 뭐야. 보니 빨라.
여기까지! 벌써 끝났쓰고.
와, 벌써 끝났어. 너무 빠른데?
잠깐만.
와, 진짜 빠르다.
자, 결과 확인. 과연 결승전.
누가 이겼지?
자, 9대 7로 보니팀 1승전 가져가면서 오늘의 동점길조 우승 보니팀!
와! 와! 와!
안 돼요.
야!
이걸로 신뢰를 간신히 쌓는데 오늘 또 잃었다고요. 그 다음 주 결과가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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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laughs> 이런 이런.
이런 이런.
<laughs> 네, 아, 역시 천하무적 보니팀 친구들 수고했어요.
신뢰를 다시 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긴 보니팀 친구들은 잠시 후 행운의 돌림판에서 만나고요. 오늘 한이팀 친구들과 얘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먼저 서현 친구.
네.
서현 친구, 오늘 같이 게임했는데 져서 미안해요. 한이가 더 열심히 했었어야 되는데 혹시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요즘에 쌀쌀한데 보니하니 감기 조심하세요.
아, 그래요. 우리 서현 친구 고마워요.
고마워요.
서현 친구도 요즘 날씨 쌀쌀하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따뜻한 물 많이 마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네, 잘 때 에어컨 틀지 마요.
에어컨 틀 날씨는 아니죠.
네.
아, 그래요?
그러는 친구들이 많아요, 요즘.
<laughs> 알았어요. 그럼 다음 우리 한솔 친구한테만 물어볼게요.
네.
한솔 친구는 혹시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뭐예요?
제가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레드벨벳 Power Up을 추는데 보니하니가 잘 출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오!
보니 춤출 수 있어요?
네.
보니가 팁 좀 알려줘요. 춤 잘 추는 팁.
우선 자신감이 중요해요.
네, 자신감.
그리고 나는 짱이다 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이렇게 빠 바나나 빠 빠 바나나나나 빠 바나나 빠 빠 바나나 Let's power up!
따라라라 따따나나나나 따바나나. <laughs> 아, 잘한다.
와.
우리 한솔 친구도 보니가 말한 것처럼 자신감 갖고 친구들하고 열심히 하면 아마 아주 멋진 무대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네, 보니 기운, 하니 기운 잔뜩잔뜩 받아가요.
자, 받아가요. 우리 한솔 친구 받아요, 지금. 아이, 잡았다. 우리 한솔 친구 열심히 무대하길 우리 다 같이 응원해줄까요?
와.
한솔, 한솔, 화이팅!
화이팅!
우리 친구들 고마워요.
고마워요.
같이 게임해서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네.
수구수구당당의 선물 타임!
그렇수고.
아, 뭐? 그 사이 뭘 쓴 거예요, 다들?
내 얼굴에 선물을 해줬구만.
뭐지?
수고수고 임수고. 자, 우리 또 보니 팀이 이길 거라고 해준 친구 중에 바로 이 친구 안진석 친구 에게 선물을 보내주겠수구.
와. 네, 친구들 축하해요.
오늘 선물 받는 친구는 안진섭, 14대 본인은 안형섭. 아, 그렇구만.
오.
자, 어쨌든 오늘 톡톡 퀴즈쇼는 보니하니.kr 사이트에 들어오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 있으구.
많은 참여 부탁수구.
보니하니 마무리!
네, 그럼 톡톡 퀴즈쇼는 여기까지.
마무리! 잠시 후 행운의 돌림판에서 만나요.
안녕.
Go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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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보니가 좋아, 하니가 좋아, 하늘만큼 땅만큼 하니가 좋아, 보니가 좋아, 언제나 함께해요.
080 0020 080 0020.
335 335.
행운의 돌림판!
돌림판.
짜잔!
짜잔.
<laughs> 자, 오늘 일긴 보니팀 친구들 축하해요.
축하해요. <laughs>
<laughs> 먼저 연수 친구 혹시 어떤 선물 갖고 싶어요?
보드게임 세트요.
보드게임 세트요?
보드게임 세트 어딨지?
보드게임 세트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
여기 있다.
아, 있어요? 미안해요.
네.
<laughs> 아, 스케이트보드랑 헷갈렸어요.
와, 진짜 너무하네, 하니.
그럼 다음으로 우리 나연 친구 혹시 선물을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아, 네.
메이크업 세트요.
메이크업 세트.
아, 둘이 딱 붙어있네요. 그럼 가운데 놓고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돌려 돌려 돌림판 외쳐주세요. 시작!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림판.
짜잔!
보드게임 세트가 나올까?
바나나 파 바나나 파 파 바나나.
빠. 뭐 어떤 선물이 나올까요? 와! 와!
바나나바, 바나나나, 바나나나나.
빠, 빠. 오! 오!
보니하니 수영 특집!
아, 키즈파크 이용권.
키즈파크 이용권. 우리 친구들 키즈파크 이용권 당첨돼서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선물은 아니지만 가족들하고 재밌는 시간 보내길 바랄게요.
네. 맞아요. 키즈파크 가서 꼭 좋은 추억 쌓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럼 먼저 연수 친구 혹시 방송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보니하니와 같이 카드 대결해서 즐겁고 재밌었어요.
오, 보니랑 하니도 되게 즐겁고 재밌었어요.
그래요. 우리 연수 친구랑 같이 게임해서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어서 고마웠어요.
고마워요. 자, 그럼 나연 친구 혹시 방송을 통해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오늘 학교에서 텐테를 했는데
네.
네.
달리기에서 졌지만 다음에는 이기고 싶어요.
아, 달리기.
아, 그랬구나. 달리기. <laughs>
네. 하니도 웃기거든요?
우리 나연 친구 달리기. <laughs>
좋아요.
자, 침착하고. 우리 나연 친구 달리기 하면서 다치진 않았어요?
웃지 마세요.
네.
아, 우리 다현 친구 다치지 않았으면 된 거니까 다음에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길 보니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응원해줄게요. 나연, 나연!
화이팅!
화이팅!
우리 친구들 같이 게임해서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오늘 당첨된 선물 보내줄게요.
네, 그럼 안녕!
안녕!
축하해. 오늘 수영 특집에 함께했어.
아, 축하해.
<laughs> 친구들 다음 주면 10월 웃지 마!
웃지 마!
<laughs> 친구 다음 주면 10월이 시작되잖아요.
마. 네, 좀 많이 쌀쌀해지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모두 감기 조심하고요.
네, 그럼 우린 10월의 첫날 초대로 돌아올게요. 그럼 언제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생방송 보니하니.
생방송 보니하니 보고 또 보고 매일 떠보기.
떠보기.
안녕. 너 수염 많이 길렀다.
안녕! 아니야.
더 길러.
그래.
감사합니다.
생방송 톡톡 보니하니를